메이메링티비의 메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급하게 만들어서 잘 만들지는 못했지만 제 나름대로 만족하는 음, <clears throat> 카라멜 뽑기인데요. 제가 이번에는 캐러멜을 가지고 왔는데 동전이 제가 따로 준비를 못해가지고 동전 대신에, 따, 대신에 따로 할 거를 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카라멜은 이런 거고요. 한 판에 두 개씩 나온다고 가정할게요. 원리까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지금 음, 뭘로 동전을 대신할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천 원짜리를 이렇게 넣어서 동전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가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천 원짜리를 동전만큼의 크기를 잘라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너무 크잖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너무 작게 만들었잖아. 이럴 수가. 이렇게 작게 <laughs> 만들었습니다. 한 판에 천 원입니다. 일단은 넣었다고 치고요. 여기 그 위에 보시면 이런 막대가 있어요. 여기 위에 이 창문은, 이 창문같이 보이는 거는 물건을 넣는 곳이고, 이 밑에 보이시는 이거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카라멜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원리 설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원리는요. 음, 일단은 여기 위에, 위에 여기가 제일 중요한 원리인데요. 진짜 너무 낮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보하시면 이렇게 되어 있으세요. 이, <laughs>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얘가 여기서 거치를 해주는데 얘가 딱 떼면 이 밑에 있는 얘가 이렇게 딱 가지, 이렇게 거치를 하고 있다가 딱 거치하고 있다가 거치는 게 없어지니까 착 내려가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여기 속에 물건을 넣으면 되고요. 그런 형식이고, 이제 이거 다시 고정하고 올게요. 고정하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 정말 죄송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동전 넣는 곳은 원리가 없어요. 따로 그냥 되게 간단해요. 그냥 여기로 동전을 넣으면 여기가 약간 미끄러지게 있어서 동전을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슉 내려가는 그런 형식입니다.
안정시키고 이제는 원리는 다 끝났습니다. 간단한 원리죠. 자, 이거 안 돼. 으짜, 으짜, 으짜. 그리고 여기는 재미로 넣어봤어요. 여기다가 뭐 클립 같은 거 넣으시면 여기를 다시 나올 수 있는 이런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반 불투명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가 마치고요. 오랜만에 찍고 되게 짧, 짧은 영상으로 오랜만에 들어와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안녕. 어린이 다들 즐거, 다들 즐거운 일주일 되세요. 뭐, 벌써 벌써 일요일이네요. 휴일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그럼 안녕.